걸어와도 돼요.
네.
주말에 밥 먹으러 걸어와도 되고 여기 행사 같은 거 많이 하니까 구경 오고 여름에 봄, 겨울 빼곤 다 수영할 수 있고 집에 수영장 있으니까 여기 환경 너무 좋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지금 저쪽 아파트들 되게 비싸거든요.
미국 이민을 오면 수영장 있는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하셨을 거예요. 특히 애틀란타는 땅이 넓은 곳이라 수영장 있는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둘루스, 너무나 가까운 한인타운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수영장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이만 불입니다. 물론 아주 오래된 집이에요. 칠십칠 년도생이니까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만들어진 나무집입니다. 일자형으로 만들어진 ranch house에 수영장 있는 집.
가지가 없고,
옛날 집이라 garage가 없어요.
부자는 garage가 없어.
음. 근데 저희도 사실은 garage 집, 아, 저기 차 안 넣어놔요.
괜찮아요. 그쵸?
어, 저희 안 넣어놔요.
넣었다 빼, 빼기 귀찮.
어. 안 들어오고.
음,
딱 집이 딱 그런 집 같아. 옛날.
예쁘다. 응?
예쁘죠? 어쩜 이렇게 세상에.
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한국에 그런 렌트하는 집 예쁘게 꾸며놓은 그런 집 같죠?
음. 밖에 분위기하고 너무, 너무너무 달라요.
음, 음.
너무 예쁘네.
음, 진짜 예쁘다.
응, 음. 밖에도 좀 뭔가 좀 다르게 하면은 훨씬 뭐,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밖에 조금만 꾸미면 참 예쁠 것 같은데. 네.
고급스럽게.
네.
예.
음. 어머, 저기 가보세요.
소리?
어, 너무 예쁘다.
소리.
소쿠리. 이 등도 그렇고.
어허. 예.
어머, 요거 봐.
음.
아, 젊은 애기 엄마인가 본데 어쩜 이렇게 센스 있게 해놓지?
음. 음. 업데이트 다 됐네.
어우, 싹 고쳤네.
White and black 하니까는 너무 실적 안 나고 괜찮죠?
그러니까. 오, 이거 새로 갈은 거고, 이거는 옛날 거에 칠만 한 거야.
응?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봐야 된다니까.
음. 음.
이거는 옛날 건데 요거 손잡이하고만 바꾸고 칠한 거고, 얘네들은 다 새로 바꾼 거예요.
음. 음. 음.
새 거로.
음.
어. 근데 너무 매치 잘 해놨죠.
음. 어. 어.
요것도 다 appliance는 새 거로 다 한 거고, 요거는 옛날 거 그대로 쓰는 거고.
음. 음.
음, 작은 공간을 활용을 잘했네요. 그쵸? 이것도 아이디어다. 이거, 이거를 좀 열릴 수 있는 창문으로 해놓으면 좋았겠다. 여기서 해서 음식 이렇게 바로 전달해주게.
뭐 저기 주문하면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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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어, 어. 아, 되게 아기자기하네. 일하기 편하게 해놓고, 그쵸? 응?
좋아요. 윈도우.
동그랗게 이렇게 돼갖고 창문은 새로 한 것 같아요.
네? 바꿨어요.
네네.
예.
일단 창문은 좋은 거예요.
음.
최신 거.
음.
최신 거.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인테리어를 참 잘 해놨어. 예쁘게. 비싼 게 아닌데 옛날 집하고 참 잘 어울리게 해놨네.
그러니까요. 없어. 여기는 coat closet.
음,
Closet은 옛날 그 문짝 그대로.
음, 음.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 완전히 renovation 했네. 이게 진짜 옛날 거잖아요.
Linen closet.
음.
네?
옛날 건데 너무 이쁘게 매치 잘했다.
응.
아, 그쵸.
음.
옛날 스타일인데도 요 나무만 이렇게 선반으로 해갖고 너무 잘 고쳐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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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을 업데이트 시키고.
어, 거울 바꾸고. 음, 여기가 세탁실인가 봐요. 이것도 옛날 건데 이렇게 칠을 해놓으니까 굉장히 분위기 있네. 응? 와, 아주 작은 공간을 엄청 활용 잘했죠.
그, 어, 선반이 있으니까는 많은 것을 활용할 수 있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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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애기 방 너무 이쁘게 잘 해놨는데요.
음. 음.
제가 신발 벗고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아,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음, 인테리어를 젊은 사람이 어쩜 이렇게 잘 해놨지? 아기자기하게. 어, 진짜. 여기 카페로, 카페 같아.
응?
카페로 써도 좋겠어. 이 집을 사가지고 수영장 있는 카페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그쵸. 여기가 안방인가 봐요.
음.
와, 분위기 너무 예쁘다.
Closet.
어, 그것도 옛날 문인데 색깔을 참 예쁜 걸 선택했다.
음.
저는 밖에도 아예 이 색을 칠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
맞게?
집, 어. 요거, 요것만 바꿔도, 문고리만 바꿔도 확 달라지네. 그쵸? 한, 와이프하고 남편하고 하나씩 쓰면 될 것 같죠? 어, 괜찮다. 음, 참 감탄해. 그쵸? 수리를 안 했는데도 그대로 너무 잘 어울리죠? 옛날 그 분위기가. 어? 아, 어. 진짜 옛날 그대로인데. 근데 안 바꿔도 될 것 같은 이 느낌. 어? 있는 대로 써도 어, 금방 팔리겠죠?
이 집은 금방 팔리겠어요. 네, location, 네, ranch home에
어, 위치도 너무 좋고 ranch house에 수영장 있고 사십이만 불인데 굉장히 낡은 집인데 딱히 그냥 그치
뒤에 고목이 너무 예뻐요.
그냥 밖에 색깔 색상 집 색깔이 아니면 그것만 바꾸면 되고.
저기 봐요. 뒤에 고목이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얼른 봐서 봐야 되겠다.
네, 분위기 있다.
네네, 나가봐요. 와, 진짜 무슨 카페 차, 카페로 바꿔놓고 싶을. 아, 요거 진짜 침대만 빼면 다 카페처럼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것도 세상에 어쩌면 이쁘게도 해놨네. 딸내미인가 봐요. 세상에. 음, 정말 조용한 동네에 아주 오래된 옛날 집. 이런 나무문 같은 게 되게 오래된 건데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집은 옛날 오리지널 상태 그대로 하고 현대하고 잘 조합을 시켰어요.
음, 음, 음. 어, 잘, 어. 이, 이 화장대도 진짜 오래된 스타일인데 <laughs> 어떻게 이런 게 있지 하지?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 저쪽에 다이닝 테이블 있고 부엌 있고 여기로 이제 나가볼까요?
음,
수영장을 가보겠습니다.
음,
음, 음, sunroom.
응?
어우, sunroom도 굉장히 넓으네. 그쵸? sunroom도 되게 넓어요. 음.
와, 응,
나 예전 집 너무 마음에 드니까 이게 망인지도 모르고 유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샀어. 이사 왔는데 유리 어디 갔지? 막 이랬잖아. 뭐에 씌이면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우리 신랑이 그거 원래 망이었어서 아니야 유리였는데? 내가 막 그래서 다 집이 팔리나 봐.
응.
여기도 유리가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완전히 그, 그 남부 옛날 집 분위기가 딱 나는데 너무 너무 고즈넉하다 그래야 되나? 와, 이 나무가 어마어마하다.
와, 너무 멋있죠, 나무가?
어, 나무가 너무 멋있다.
응? 오, 나무,
나무가 너무 멋있다.
one, two, three.
어?
응.
음, 애기 놀이터도 있고, 음, 밤에 불 켜놓고 있으면 좋겠네. 여기다 자갈 같은 거 아예 다 깔면 맨발로 다니기 좀 좋을 것 같아요, 수영장.
나갈? 응.
음. 수영장 사이즈도 꽤 크네. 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
응.
이거 새로 갈았다 그러더라고요. 저 펌프랑 뭐 이런 거를.
응. 응.
음, 여기는 이제 수영장 관련된 물건들 넣어놓는 곳인가 봐요.
응.
음, 어, 이 나무도 너무 예뻐요. 뒤에.
그러니까.
음, 나무들이 오래된, 진짜 오래된 나무들이 너무 예쁘다.
응.
어, 수영장 관리 잘했네. 깨끗하네. 그쵸?
응. 코너에 이 한 나무도 너무 예쁘죠?
음. 어, 이것도 이쁘네.
응. 어우, 고목경 마세요.
어,
멋있게 자랐다.
어.
<laughs> 다이빙 해도 되고. 여기 창고 같은 거 있고. 음, 와, 이 나무 그림자 봐. 멋있다. 음?
잡초가 많이 파버렸는데 잡초도 너무 예쁘게 자랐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 나무 그림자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음,
옛날 동네인데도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깔끔해, 깔끔해.
음.
다들 보수를 많이 하면서 살던 집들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 오늘 날씨, 날씨 너무 좋다.
이 나무 봐요. 완전 좀 봐요.
어?
응? 이 집에 이 집에서 성조기는 성조기가 또 어쩌 어쩜 저렇게 예뻐요.
그니까 일자형이라 단순해 보이긴 하는데 안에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지고 다 밝아.
응,
안에가 일 층인데도 그쵸? 그리고 저 뒤에 두 나무가 너무 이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좋아 좋아.
조지아의 파란 하늘과 함께 잘 어울립니다.
응, 응, 응. 저기 가운데 뭐 하고 이 여기 기둥에 이렇게 새 스탠드 같은 게 해가지고는 넝쿨 화분 올라 그러면은 굉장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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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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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넝쿨 올라가게. 그치, 그치. 집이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겠다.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어, 어, 예쁠 것 같아.
예.
여긴 뭐야?
예?
작업실?
어, 홈 오피스. 오.
어, 와, 역시 젊은 사람들이라 여기는 오피스로 쓸 수 있게 해놓고 여기는 작업실로 이렇게 쓰고.
예. 와. 어허. 어. 와. 어허. 어허. 그러니까 view도 좋고요.
음, 음. 어, 완전 독립된 보일러실을 독립된 방처럼 쓰네.
음. 그러니까. 어허. 음.
그리고 여기 딱 수영장이 정면에서 딱 보이고.
어.
와,
여기 에어컨도 달려 있어요.
어, 그러네. 에어컨도 달려있고.
어. 어.
오, 야, 잘 해놨네.
위에도 공간을 이용했고.
<laughs> 그러니까 창고를 garage가 garage에 딸린 방, 어, 이렇게 해놨네.
어.
둘루스 한인타운 가까운 곳에 아직도 이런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애틀란타는 땅이 넓다 보니까 수영장 있는 집들도 많이 있고요. 저는 제가 살던 일산 시골이 생각나는 그런 정겨운 지역입니다. 앞으로도 애틀란타의 소식 그리고 많은 집들로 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애틀란타 애틀맘이었습니다.